네, 안녕하세요. 고민 들어준 작가 나영채입니다. 자, 오늘은 배움을 돈으로 바꾸는 기술 두 번째 시간인데요. 160페이지 같이 볼게요. 운이 좋은 사람과 함께 있는 것만으로 운이 좋아진다. 네. 운 좋은 사람과 함께 있으면 정말 운이 좋아질까요? 네. 여기서 이제 저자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각종 세미나에서 잠재의식에 대해 배우고 능력 개발과 잠재의식 세미나 강사를 하게 되면서 운이 좋은 사람을 만날 기회가 많아졌습니다. 그에 따라 제 운마저 부쩍 좋아지고 있음을 느낍니다. 불과 얼마 전에도 대단히 운이 좋은 사람이라고 누구나 인정하는 남부 게이지 씨를 만날 기회가 있어서 인사도 하고 악수까지 했습니다. 운이 좋은 사람과 같은 공기를 마시는 것만으로도 그 기운을 나누어 받을 수 있으므로 되도록 악수나 하이파이브, 포옹 등을 통해서 그 사람의 체온과 맥박을 느끼는 것이 좋습니다. 그 사람의 존재 자체를 느끼고 기운의 파동을 자신의 파동과 공명시키도록 해보십시오. 그렇게 하면 마치 그가 빙의된 것처럼 동일한 수준의 운으로 높아질 수 있습니다. 굉장하지 않나요? 이 내용이? 운이 좋은 사람을 만나기만 해도 그 운에 대한 파동을 내 파동과 공명시킨다. 예, 이 내용이죠. 그러면 운 좋은 사람은 우리는 어디서 만날 수 있을까요? 좋은 운을 주제로 한 강연이나 세미나 이런 데서 만날 수 있다고 해요. 그래서 좋은 운을 주제로 한 강연이나 세미나 활동을 펼치고 있는 남부 게이지 씨는 대형 인재 파견회사인 파소나의 창업자로 알려진 남부 야스유키의 친형으로 형제가 모두 큰 성공을 이룬 것으로 유명합니다. 게이지 씨는 항상 운은 궁합이 맞는 사람과 연동한다. 운은 가지고 있는 사람에게서 끌어모으는 것이라고 강조하며 자신의 좋은 운을 그것이 필요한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려는 사명감으로 활동하고 있다고 해요. 어째서 운을 나누어 줄까요? 네, 궁금하네요. 그 이유는 자신이 젊은 시절에 성공을 이룩한 사람, 승리한 사람을 우연히 만나 그로부터 강한 운을 받았고 그것을 끌어모은 결과 젊은 사업가로서 큰 성공을 거둘 수 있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네, 이분도 누군가의 좋은 운을 자기가 받았기 때문에 그 감사한 마음으로 다른 사람에게 운을 나누어 준다고 하네요. 그가 주장하는 성공의 첫 번째 조건은 바로 이것입니다. 이거 한번 같이 읽어볼게요. 스스로 운이 좋다고 자각하는 것이다. 스스로 운이 좋다고 자각하는 것이다. 나는 운이 좋아. 나는 운이 좋아. 네, 이렇게 스스로에게 말하는 거 굉장히 중요하다고 하나요. 앞서서 밝혔듯이 저도 역술가에게 보기 드문 좋은 운을 타고났다는 이야기를 들었고 그것을 증명이라도 하듯 이제까지 제 인생은 바라던 대로 펼쳐져 왔다고 합니다.
결국 가지고 태어난 좋은 운에 남부 게이지 씨의 좋은 운이 더해져 몇 곱절이 된 것이지요. 네. 그와 악수한 바로 그날 호텔로 돌아와 온라인 서점인 아마존을 확인했더니 제 책이 1위로 올라와 있었습니다. 오. 새로운 책을 내면 얼마간은 매일 아마존에서 순위를 확인합니다. 아마존에서 1위 되면 매장에서도 베스트셀러로 진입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이지요. 굉장하네요. 그 책은 이후에 비즈니스 서적이 진입하기 힘든 종합서적 분야의 베스트셀러가 되었고 오사카의 대형 서점에서는 화제를 불러일으켰던 스티브 잡스의 책을 젖히고 1위에 오르는 파죽지세를 보여주었습니다. 물론 출판사와 담당 편집자를 비롯해 책을 출간하는 데 관련된 여러 명의 힘이 집대성된 결과이므로 감사하고 있지만 한편으로는 남부씨와 공명, 공감함으로써 운이 더욱 좋아지고 강해진 결과이기도 하다고 확신합니다. 성공한 사람의 강연회에는 적극적으로 참가해서 그 운을 공유하는 것이 좋습니다. 네. 운이 좋은 사람에게 다가가라. 오늘의 주제네요. 운이 좋은 사람은 운이 좋다고 자랑하는 사람을 배 아파하지 말고 아 정말 나도 저런 운이 있었으면 좋겠네 이런 마음으로 같이 만나고 악수하고 포옹하면 어느새 나도 그 운에 비슷하게 공명하고 파장 일으켜서 같이 그 사람처럼 운이 좋아지는 그런 효과를 누릴 수 있다고 하네요. 네. 성공의 첫 번째 조건이라고 합니다. 네, 운이 좋은 사람을 만나는 거. 오늘도 행운 가득한 하루 되시기 바래요. 네, 오늘도 감사 가득, 사랑 가득. 네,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